할 것 같아.
아, 이, 겨우 이십, 아, 뭔가 이십삼 성은 어떻게든 달면 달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뭔가 오십, 오백억대는 좀 비싸 보인다.
음.
이십삼 성 좀 팔린 거죠.
근데 아까 그 오백칠십억은 진짜 너무 좀 터무니없이 비싸긴 하다.
아, 뭐 팔찌는 좀 아니지.
아무리 에디가 세 줄이라지만 씨발 싸가지 없는 새끼.
오, 야, 이거 좀 괜찮네. 일구구에 팔오일인데 이백사십오? 이십삼 성? 이거 왜 이렇게 싸냐?
진짜 한 번만 눌러볼까? 아, 씨.
<laughs> 그러지 말아다오. 그러다가 다 죽어요.
<laughs> 아, 씨. 아, 진짜 참아야 되는데 전 이거 언젠간 할 것 같아. 템 다 맞추고 나.
템 다 맞추면
다 맞추면 유희요?
유희왕.
유희왕?
난, 난 유희.
왕?
유희왕이 근데 그 주인공 이름이 유희가 아니지 않나?
유희 맞아.
맞을걸요?
유희왕 맞아요.
아, 그래?
일본어로 유기오거든요. 유기오.
아, 이름이 유희야.
네.
한국어로는 유이죠, 유이.
유희왕 한국 그거예요?
근데 이 판 진짜 어려워.
한국 만화요?
일본
일본 맞아.
아니지.
거예요.
일본 거지.
일본 거예요?
네.
나 그거, 어,
아니, 그러니까 더빙으로는 주인공 이름이 유이라고. <laughs>
나 그거 유희왕 카드깡 유튜브 재밌더라고.
옛날 많이 했었는데.
진짜 주로 학교에서.
옛날에 어릴 때는 카드 뭔지 다 못 외우고 그냥 그 반짝이는 게 이뻐가지고 산 것도 있었어.
예, 홀로그램 그런 거.
음.
그것 때문에 카드 게임 해가지고 하스스톤도 했었는데.
하스스톤. 그 하스스톤은 좀 성인 버전 아니야?
음, 고등학교 때 개 많이 했어.
음, 고등학교 때도 애들 많이 했어.
어. 기준 디에고 빰빠밤빰빰.
마침내 선택받은 바로 그 이름 유희왕.
마지막 선택 카드 어디를 터치고 터치고.
오씨, 개 아프네.
하이 하이인가? 하이 아니.
카이 맞아.
아 조이 조이.
예?
<laughs> 조이 조이 그 짤이 존나 웃기지 않아?
카이, 카이저? 카이저였나?
그 뭐냐.
카이바?
아, 카이바, 맞아. 카이.
조이 조이 근데 어 어 유이 친구.
아, 그거 그 이거 약간 석소 짓는 그거야?
어 맞아 맞아. 그 짤이 제일 유명하지 않아?
아, 카이바는 개지? 푸른 눈에 흑룡 사용하는.
네, 붉은 눈의 흑룡이 그 조이고.
음.
졸라 세긴 하네. 카직스. 카직 카직스. 아 빨리 끝내고 싶다. 빨리 끝내고 또 치님이랑 즐거운 리그 오브 레전드 하고 싶다.
맞아, 서치님의 캐리어를 맡고 싶다.
뜨거워.
주님의 사랑이요?
순간 수리남인 줄.
무교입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뭐야, 내 알레리 어디 갔어?
미국이요.
요이지.
뭐야, 나 세일 안 처먹었어? 아 먹었구나. 아 정신 오락가락하네 씨발.
함정카드 함정카드 활동. 함정 속으로.
잠깐만요, 루콤마 파이크 지도고 계신가요?
네네. 엊그젠가 어젠가 여덟 개 했는데 안 뜨더라고 씨발라.
하.
음. 전원불 계속 돌리고 있는데 백이십구 급까지 뛰어넘었어. 백이십구 급 맞나?
나로
나루호도 나루. <clears throat> 진짜 백에 칠 퍼 이런 거 뜨면 진짜 너무 시원해.
아유,
어, 어, 어.
아이씨, 미니언.
누가 박아님 입에 손 집어넣은 새끼.
와,
우라바가 이제 돈 집어넣은 새끼는 뭐야?
와우, 진짜 마이엔딩.
아니 박아님 하품할 때 누가 손 안 집어넣음? 그게 나야.
그, 그, 더, 음, 더
나 이게 터질 줄 몰랐어.
아 하지마. 아 박아님 왜 말 걸어요.
우디도 바빠.
아.
가지마 가지마 소리
아이 들어오면은 바로 터지는 건데
사랑해 사랑해 소리쳐
암살하고 빠지려고 그랬더니 그게 안 되네.
그게 안 되네.
그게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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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야.
이게 아니야.
영감 왜 불러?
아니야.
이염.
뒷간에 갖다 놓은 문어 한 마리 보았소. 아까도 조각 모아서 새로
아, 이게 제일 빠르다. 발견했다, 유레카. 얘 진짜 잡음.
유레카. 근데 그게 어디서 처음 나온 말이지? 누가 무슨 땅을 밟고 유레카 이러지 않았나?
아르키
그 목욕탕에서
아, 그 목욕탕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
아, 아리스토텔레스야?
유레카 지코입니다.
부력에 대한 깨우침을 기쁨을 참지 못하고 밖으로 뛰쳐나가면서 유레카.
그리고 그 이제 공연 열람대로 체포되었죠.
음,
아, 근데 이게 되게 오래된 얘긴데, 아니, 그러니까 그 이야기의 기원이 오래됐다 이 얘기가 아니라 제가 이 얘기를 처음 들은 지 존나 오래됐는데 기억하고 있는 거 보면 이게 역시 어렸을 때 이게 뭔가 배워둔
음,
각인.
게 되게 오래 남는다니까.
그럼.
어렸을 때 까트라티 최고다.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배운 더하기, 뺄셈, 나누기, 곱하기 아직도 기억하고 있잖아.
예?
<laughs>
뭐요?
사칙 연산 스웨그.
화장실 갔다 온.
그래. <clears throat> 아, 졸려. 씨.
안 졸려요?
음, 졸려요.
가버렸.
졸려요. 뿌우뿌우, 뿌뿌.
어우, 진짜 오래 딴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오! 뒤 뻔했다.
아깝다. 죽지.
뭐라고?
아, 아.
저 아까 내가 하는 거 같은데?
<laughs>
기분 탓인가?
아, 프리토 씨발라 어서오고. 그래, 반갑다.
그러셨어요?
아닙니다. 프리토 씨.
뭐야?
아닙니다.
아유, 많이 아파 보이네.
어,
어우, 졸려.
손 집어넣기.
와, 커트님. <laughs> 제가 얼마나 남았어요?
십오 분
그거 끝나고 잘 거예요?
가야죠. 이거 졸려.
삼십 분만 더 할까?
안 돼, 안 돼. 이 영상도 끝나야 돼.
아, 이 판은 뭔 칼바람이 이십팔 분이나 해. 아, 빡치네.
칼바람에 이십팔 분이나 해?
칼바람 어떻게 이십팔 분이나 해.
이, 아래, 아래.
아래 야래 못 말리네 칼바람 진짜.
이쯤 되면 항상 그런 말이 나오는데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어?
칼바람 이십팔 분 아니야.
나는 가끔 멜빵이 좀 무섭다.
하!
콧구멍 잡았어, 씹새끼.
띠떼끼.
아 근데 약간 정신이 나갔나 봐요.
응?
자꾸 막 새벽에 이상한 소리를 내.
어?
어, 그거.
아니 아니 제가요.
<laughs>
<laughs>
응.
여러분들의 정신은 나가면 안 돼.
기모티. 앙, 기모티.
단단히 가버렸구만.
엥, 기모티.
근데 멜빵님, 뭘 또 새삼?
어떤거요?
뭘 또 새삼?
뭔 소리야?
엥, 기모티.
아, 나 아직 정상인가?
무슨 소리예요? 아까부터 막 가 있었잖아요.
현재 진행형임?
그럼요.
왜 그런 거지?
그게 그게 말리때쯤이면 한 세 시 반 정도는 돼야 됩니다.
좀 걸리네.
음, 그때가 진정한 광기를 볼 때죠.
아, 원래 난 이런 아이 아닌데.
<coughs> 그럼 어떤 사람이었죠? 응?
되게 점잖고 조용하고
음.
낯 많이 가리는 평범한 멜빵군이었죠.
저도 근데 저도 근데 처음에는 이러지 않았어요. 저도 말수도 되게 적었고 인사도 못하고.
근데 사실 안 친한데 이절하면 좀 미친놈이긴 해.
<laughs> 그건 그래.
죽어 이년아.
좀 죽 끝내자 이 새끼들아.
제가 앨리스님이랑
아 진짜 더럽게
네?
그 뭐냐 제가
안
네?
앨리스님이랑 언제부터 친해지게 된지 알아요?
언제부터죠?
남
앨리스님한테 황홀 보내달라고 한마디 했거든요?
진짜 말 좀?
진, 진짜 보내더라고. 그래서 아, 이 사람 단단히 미친 사람이구나.
아, 근데 끝났다 이거.
앞으로는 깝치면 안 되겠다.
끝났다, 끝났다.
끝. 어우 씨발.
어이, 처신 잘하라고.
진짜 앞으로 깝치면 안 되겠다라는 걸 느꼈지, 제가.
조심해요.
어, 나 왜 살았지 방금? 죽은 것 같은데.
죽지 않았으니까?
아, 저도 그런 건 알아요.
<laughs> 응, 패턴을 피해서.
어? 그건 좀 다른 말인가?
<laughs>
아니, 진짜 방금 왜 살았지?
노치님. 음.
네?
노, 노치님?
네?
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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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치님 아니라 앨리스님이었구나. 이게 정신이 나갔다니까 이게.
노치님.
네.
노치님은 본인이 정, 정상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예, 그렇다네요. 저는 정상인이죠.
노치님도 근데 언젠간 멀지 않았어요. 본성 꺼내는 일. 본성 이제 꺼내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
R, 알피 지켜야죠.
내가 아마 계속 진영아 진영아 이러면 언젠가 노친 뭐 이 씨발 하지 않을까. <laughs>
에이, 그런 욕 안 해요.
에이, 어떻게 그래요.
바라신다면.
네.
저는 욕을 안 하는 깨끗한 청년입니다.
한거 봤는데.
또치님이 저번에 말했음. 또치님은 태어나서 한 번도 욕을 한 적이 없다고.
누, 누가 그랬어요?
아, 그랬어요?
또치님이.
제가요?
아, 빨리 그 이야기 좀 맞춰보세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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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제가요? <laughs>
이렇게 합이 안 맞아서 이거 어? 도둑질이라도 하겠어?
아, 제가 좀 눈치가 없어가지고.
오이 오이.
아, 또, 또 그렇게, 또 그렇게 말씀하시면 또 제가 미안이잖아요.
<laughs>
어, 다 찌짐.
<laughs> 뭐라고요?
다, 다 찌찌찌찌 찌찌뽕?
됐다.
마지막에 뽕이 붙어서 다행이다. 안 붙었으면 이거 좀.
맞다.
깡심 아저씨 나왔다. 깡심 아저씨.
님들.
네?
뚜,
아니다?
왜 불렀어요?
뚜루뚜, 뚜루둔, 뚠뚠뚠뚠뚠.
왜 불렀어요? 왜 불렀어요? 왜 불렀어요? 왜 불렀어요?
왜 불렀어요?
아, 살려줘!
왜 불러?
아, 왜 불렀어요? 왜 불렀어요? 왜 불렀는데요?
후! 아, 방금 진짜 죽는 줄 알았어.
내가 미안해요. <clears throat>
왜 사과하세요?
엄마 깨진 않았겠지? 아들아, 새벽에 뭐 하는 거니?
엘티였어요?
아, 엄마, 나 여기 사람들이랑 재밌게 게임하고 있어.
죄송합니다.
형하지 않아도 돼.
<laughs>
신빠이 신하이
김빠시나이 하는 시점부터 이거 걱정하는 거 아니야? 우리 아들이 일본어를 배운 적이 없는데.
아, 나는 상관없는데 코티님이랑 도치님이랑은 무슨 죄야?
심파이 시나이데.
이 대화를 듣고 있는 것 자체가 형벌 아닐까?
어, 저 그러시면 퍼티님 웃음소리 한번 더 따라해요.
<laughs>
네.
아, 이거 좀 치명적인데?
<laughs>
존나 웃기네.
졸리시다는데 잠 한번 깨워드리죠, 엘리트님.
이게 협박에도 이게 다양한 그, 그게 있어요.
<laughs> 웃을 때 눈치 본다. <laughs>
씨발 이제 복수도 못하겠네.
존나 웃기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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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대 아파. 아파, 아파.
아니, 방금 저 거궁 뜨기 한 이 분 전.
나이스. 나이스. 에스텔라.
자, 깡심 아저씨 준비됐어.
강심 아저씨도 갑니다.
거공이, 아니 거공이래. 그 뭐지? 더스크가 에스텔라 줬나? 그 여명은?
둘 다 주지 않나?
네네.
아, 그래. 에스텔라만 줘요?
네, 에스텔라.
나도 호들.
어, 어, 아.
와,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이 새끼야.
아래, 아래.
말레냐가
쇼가 나이나.
아, 이 새끼 강심 가네.
누구야? 깡심 따일이야?
<clears throat> 울어지는 난 당신 생각해요.
뭐야? 이걸 왜 오지?
아니, 애들 충성심이 대단한데요?
연극이 끝,
어.
연극 끝나고 난 뒤 혼자서 객석에 남아
나 쌍난.
공연 속에
아, 이거 연애가 연애가 독살성군이 가져야 되는데. 핑 한 번만 찍어놔.
혼자를 지나서 에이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
아, 씨발, 생각해보니까 줌캐도 안 했네. 아닌가? 뭐야, 운석 맞고 죽었어?
오.
아, 씨발!
라!
마지막에 피까지가 좀 힘들군.
연극이 끝나고 <clears throat> 현실 속에서 조용히 꺼진
나 콩진호 이.
본 적이 있나요?
아, 이 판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해야겠다. 할 수 있는 게 없다.
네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아, 대폰 나 줘!
한 번, 두 번 날아 나 상처 많은 번데기 추운 겨울이 다가와 긴 겨울지도 봄바람이 불어오면 나는 너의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그냥 우리의 꿈을 찾죠.
활짝 펴고
뭐 이걸 참아?
온 세상을
뭐야, 시야가 보였나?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고
자, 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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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니.
나는
씨발.
나 깡심 나왔어.
뷰티풀 원더풀.